만들려고 내가 한 세 시간 고민했다. 어떻게 만들 건지.
아하.
원래 병아리를 이렇게 추울 때 키우는 게 쉽지 않거든.
음, 음,
특히 병아리는. 근데 지금 우리는 병아리 키울 incubator가 없어. 육축이라고 그러거든, 그걸 갖다가.
음.
incubator. 그것도 살라 그러니까 또 되게 비싸요, 또.
어.
택배비도 그거 되게 많이 비싸더라고. 그래서 내가 만들으려고.
오케이.
뭐 나만 알아보면 돼. 응?
그럼.
응. 뭐 내가 만들 건데 뭐 나만 알아보면 돼.
그치.
지금 춥잖아.
응.
여기는 아침 저녁으로 지금 영하가 영하잖아.
어허.
물이 다 얼잖아. 아침에 일어나면.
그렇지.
병아리가 부화한 지 이제 사 일, 오 일 이렇게 된 병아리인데, 이 병아리 며칠 있다가 갖고 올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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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택배 상자인 줄 알았는데 철가방이 됐다가 <laughs> 이제는 토스터기 같이 보이기도 하고.
응, 응. <laughs> 배고파지는데.
알았어. 만들러 가는 거야, 이제?
그렇지, 고고싱이지. 나 갔다 올게.
알았어. 갔다 오셈.
어, 이따 봐. 그럼 병바지를 어? 이렇게 놓고. 와우. 이 간격을 주고 이렇게 하면 무조건 넣어. 자, 요 똥바지, 똥바지 다 만들었어. 얘를 여기다.
따라띠따라 이제 전기만 달면 되네. 이게 뭘까요?
빠라바라바라밤 빰빠라밤.
이건 창문이에요, 창문. 음.
이 정도면 괜찮다?
이거는 낮에. 낮에 이렇게 해주고, 밤에 잘 때는 이렇게 해주고.
음. 오케이. 음.
그 병아들이 잘 있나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거야?
그냥 쓰는 거 아니면서.
오.
또, 또. 짜잔.
오, 뜨거.
뚱땡이를 만들어가면.
그치? 어?
꼽는 순간, 와! 야!
이거 완전 세팅을 해보자.
좋겠다.
이렇게 빼는 거야, 서랍식으로.
오, 오, 야.
이렇게 서랍으로 빼고,
음,
어? 얘를 털푸덕.
음, 음.
그지?
철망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었구나.
그렇지.
아이고.
그럴라고 직접 만든 거지.
음. 오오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짜잔. 야.
이 밑에다가 왕겨를 깔아도 되고 모래를 깔아도 되고 흙을 깔아도 되고 톱밥을 깔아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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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왜 깔아주냐면 병아리들이 여기 이제 똥을 싸.
음,
여기 아무것도 안 깔린 상태에서 이제 똥을 싸면 똥이 얘네들한테 이제 부식도 시키지만 냄새가 나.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아주 지독해.
음,
근데 여기다가 나무가루 같으나 뭐 이렇게 흙 같은 걸 깔아주고서 똥을 싸잖아.
음,
그러면 얘가 냄새가 덜 나면서 퇴비가 돼.
음,
이제 병아리 이제 이 위에서 노는 거지.
음. 오, 따뜻해요.
내일 오는 병아리들은 여기에다 다 넣으면 될 것 같아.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